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택하심 그리고 리브가의 모험과 선택. 저희가 살아가면서 모험을 해야 될 때가 있고 또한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제가 보면 어렸을 때는 아무거나 막 선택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으면 무조건 고다 <laughs> 이렇게 하고 모험도 막 했던 것 같아요. 별로 20대까지는 별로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일도 많이 저지르고 손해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게 딱 오그라들면서 모험하는 걸 멈추기 시작했어요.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하겠다. 근데 확실한 게 어딨어요. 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선택도 확실하게 답이 안 나오면 안 하겠다. 그랬더니 어느 순간부터 제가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다 이렇게 삶의 폭이 줄어들더라고요. 이 리브가 이야기를 하다가 예전에 친구랑 엄청나게 싸웠어요. 왜냐하면 리브가가 남편을 속이고 그 다음에 또 장자한테 장자의 축복을 주는 거를 가로채서 이렇게 싹 야곱에게 했다 이러면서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냥 장자한테 그냥 장자의 축복을 주면 되지 그게 집안 분란을 일으키면서까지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거냐. 막 그러더라고요. 인간적으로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집안의 분란을 일으키면서까지 꼭 그렇게 해야 하는가. 근데 여기에 또 그냥 단순히 집안의 평화만 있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택하심과 그 분별력의 차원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리브가가 삶을 살아가면서 크게 두 번의 모험을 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처럼 본토, 고향, 가족을 떠나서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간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아브라함 얘기만 해요. 그죠? 아브라함의 본토, 친척, 가족을 떠나서 갔다. 근데 그래서 리브가한테 여자 아브라함이다 이런 이야기도 해요. 리브가도 똑같이 아브라함처럼 어떻게 해요? 본토 친척 가족을 떠나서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두 번째 모험은 둘째 아들 야곱이 첫째 아들 에서 대신해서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한 일입니다. 이거 보면은 둘 다 쉽지 않은 일인데 리브가의 삶을 보면은 참 어려운 일인데 쉽지 않은 선택인데 욕을 먹으면서까지 <laughs> 이렇게 한 걸 보면서 왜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는가. 저는 뒤로 가면서 이야기를 보면서 리브가의 선택이 맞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은 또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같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딸이다. 그래서 이렇게 족보가 나오는데요. 결국은 뭐 아브라함의 친척쯤이다라는 <laughs> 이야기죠. 예. 어느 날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신부를 구하기 위해서 고향에 갔고 리브가는 우연히 그 리브가의 그 아브라함의 종을 물가에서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나홀의 성에 도착해서 맨 먼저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이삭의 배필을 순조롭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종이 무엇이라 기도를 했냐면 자신이 물을 달라 요청을 할 텐데 그 대답이 아브라함의 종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물을 주겠다. 그렇게 답하면 그 여성이 이삭을 위한 배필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걸로 그리 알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리브가가 우물에 갔고 아브라함의 종이 물을 구하는데 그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종과 낙타에게도 물을 주었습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정확하게 리브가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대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가 그의 기도 응답이라고 믿었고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과 오빠 라반을 만나서 왜 자기가 여기까지 왔고 어떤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를 통해서 리브가를 만나게 됐다. 그러니 이걸 보니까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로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택했다. 그 이야기를 딱 듣고서 그 리브가의 아버지와 오빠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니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리브가도 그 아브라함의 종의 이야기를 듣더니 네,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된 거예요. 근데 정말 어떻게 그 거리가 정확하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뭐 부산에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뭐 서울에 오는 그렇게 먼 거리로 완전 본토, 친척, 가족을 다 떠나서 홀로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간 것입니다. 이것이 리브가 인생의 그 첫 번째 모험이었습니다. 리브가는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갔다는 소식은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처럼 자신을 택하고 새로운 곳에서 삶을 시작하도록 부르신다는 것에 아마 가슴이 뛰었을 것 같아요. 예. 한편으로는 두렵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모험을 새로 시작하면서 새로운 세계가 나한테 열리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있었을 것입니다. 리브가의 가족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본토, 친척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24장 60절에 보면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리브가야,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하고 부모와 가족들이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결혼한 다음에 오랫동안 임신이 되지 않아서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쌍둥이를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태아가 리브가의 그 태 안에서 서로 막 싸웠고 리브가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민족이 너의 태중에 들어있다. 너의 태안에서부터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듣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이 아들에 대해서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했지만 참으로 이상하다. 왜 하나님은 장남이 차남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 하는 의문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둘 다 리브가의 아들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원래 관습대로면 장자 에서가 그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게 맞는데 배에서 막 싸워서 이거 왜 그런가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차남이 장남을 지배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 장자 에서가 둘째 야곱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삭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리브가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브가가 이 이야기를 이삭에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본문에 나와 있지 않아요. 리브가가 이삭한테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laughs> 안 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예, 이게 다 사람 마음이 똑같은 건지. <laughs> 여하튼간 이 본문에는, 성경 본문에는 리브가가 이삭한테 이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리브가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것도 한번 여러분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에서와 야곱이 태어났고 장성했습니다. 에서는 날쌘 사냥꾼이 되어서 들에서 살고 야곱은 성격이 차분해서 주로 집에서 살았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를 즐기고 에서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집에서 그녀를 돕는 야곱에게 더 마음이 쓰였습니다. 왜 어른들이 야, 다섯 손가락 다 깨물어봐라. 안 아픈 손가락 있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다섯이면 다섯 명 다 똑같이 사랑한다. 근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 자식들이 느끼는 거는 약간씩 좀 다 이 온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여기서도 보면 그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어요. 이게 조금 약간 이렇게 편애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어느 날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배고팠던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리를 야곱에게 맹세하면서 넘겼던 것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책임과 권리의 소중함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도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신앙과 삶의 방식을 지켜가는 것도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리브가는 에서의 경솔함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며 사는 삶이 안타까웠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남편 이삭이 많이 늙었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책임과 권리에 대해서 소홀히 여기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삭과 리브가에게 아주 큰 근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브가는 지나가다가 이삭이 관습대로 맏아들 에서를 불러서 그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이삭과 리브가도 별로 이렇게 소통이 잘 되는 부부 같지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소통이 잘 되면 장자한테 이렇게 축복을 해줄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내 리브가한테 얘기를 해서 야곱한테도 얘기를 해서 오늘 장자의 축복을 이렇게 할 것이니 리브가 부인한테도 잘 준비를 하자. 야곱한테도 와서 형이 축복받는 걸 잘 해줘라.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삭이 에서만 살짝 불러다가 장자의 축복을 해주겠다 그러면서 맛있는 거 만들어 와라. 그러면 내가 그거 먹고 내가 힘을 내서 너를 축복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지나가다가 우연히 리브가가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거는 아니다. 리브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거는 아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결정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첫째, 리브가가 두 아이를 태중에 갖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에서가 야곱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에서는 이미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맹세하며 야곱에게 파는 등 장자의 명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에서는 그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신앙과 삶을 지키며 살아갈 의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이삭과 리브가에게 아주 큰 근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런 걸 보니까 리브가의 입장에서는 본토 친척, 가족을 떠나서 이삭의 아내가 되고 그 신앙을 지키러 살러 온 리브가의 입장에서 이게 도저히 에서도 자신의 아들이지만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 이삭은 이 상황을 다 알면서도 인간적인 생각에 따라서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려 했습니다. 에서에 대한 인간적인 집착을 하고 있어서 이삭은 판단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만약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는다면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하란에서 이곳 가나안까지 부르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한 전통은 끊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리브가의 고민과 갈등은 아주 컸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자식에게 전승시켜 나갈 것인지 아니면 남편 이삭의 생각대로 인간적인 관례에 따라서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할 것인지 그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많은 고민과 갈등 끝에 리브가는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하고 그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이어지도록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것이 리브가의 두 번째 인생의 모험입니다. 창세기 27장 6절에서 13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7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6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예. <laughs> 그래서 그 상황이 야곱이 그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일을 꾸미는 리브가의 그 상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보수적인 분들은 이거 보고 막 리브가 욕하더라고요. 남편을 속였다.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남편을 속였다. <laughs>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브가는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하고 이로 인해 생길 수 있는 화를 감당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에서도 리브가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리브가도 남편을 속이고 싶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이 상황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삭은 이미 눈과 마음이 어두워서 바른 판단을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삭은 야곱이 에서인 줄 알고 야곱에게 장자 축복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자마자 또 에서가 돌아왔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축복 기도를 해준 것을 알고 충격을 받았고 장자의 축복이 야곱에게 넘어간 것을 알고 분노해서 아버지 이삭이 돌아가시면 야곱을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막 벼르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이 부부가 너무 걱정되는 거죠. 두 아들 다 잃어버리겠다. 그래서 리브가와 이삭은 에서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야곱을 하란에 있는 오빠 라반의 집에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렇게 사건이 터진 다음에 정신을 차린 이삭은 야곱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빌어주고 당부하였습니다. 창세기 28장 1절에서 4절 말씀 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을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하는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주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네, 이걸 보면 내가 내 맘대로 하려고 해도 내 맘대로 삶이 사라지지 않는다. 저는 가끔 보면서 제가 원하는 게 있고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제 뜻대로 안 되는 걸 보면서 세상은 내 중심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는구나. 그거를 그냥 순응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이 세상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내 뜻대로 돌아가면 제가 하나님인 거죠. 근데 삶이 여러분 그렇게 돌아가나요? 그렇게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이삭도 이삭의 뜻대로 그리고 그 어떤 관습대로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려고 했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지가 않고 하나님께서 리브가가 아이를 가졌을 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결국은 이삭도 아, 이거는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는구나. 축복을 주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끔 된 것입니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에서 대신 야곱을 장자로 택하였음을 인정하고 그를 축복하면서 그에게 신앙의 전승을 이어갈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야곱을 통해서 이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차남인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한 것이 리브가에게도 쉬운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리브가를 부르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신 것처럼 리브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자녀를 통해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리브가가 야곱을 편애해서 이삭을 속이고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했다고 비난합니다. 하지만 리브가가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지원해 준 것은 단순히 편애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리브가는 하란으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오게 되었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신앙과 삶의 방식을 전수받았고 이를 지키며 사는 것이 리브가에게는 아마 가장 중요했고 또한 이를 자녀에게 전수시키는 것이 전승시켜주는 것이 리브가는 자신의 사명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삭이 아닌 리브가에게 에서와 야곱에 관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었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삭이 자식 문제에 있어서는 인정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바르게 따르지 못할 것을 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삭의 바른 판단과 결정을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리브가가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바른 선택을 하기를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다행히 이삭도 나중에는 에서가 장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을 깨닫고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과 아브라함의 축복을 해주는 것을 지켜보면서 리브가의 선택과 모험이 맞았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리브가는 이후에도 많은 비난을 받고 욕도 먹죠. 그렇지만 저는 어느 순간인가 보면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착한 여자 컴플렉스? 모든 사람들한테 착하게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착하게 하고 이제 웬만하면 이제 양보도 해보고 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나를 착하게 안 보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착하게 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일도 제대로 해결되지가 않고 일도 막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남의 이모, 그 다음에 착하게 보이는 걸 너무 중요하게 여겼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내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날 착하게 보지도 않는데 쓸데없는 노력 그만하자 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발견한 것은 첫 번째, 삶을 살아가다가 모험을 해야 할 시기가 왔을 때 용기를 내서 모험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모험을 하려면 현재 삶에 안주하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결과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용기를 내서 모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움직이겠다. 그런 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싶으면 결정하고 기도하고 가는 거죠. 가봐야지 길이 열리는 거잖아요. 모험을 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또 모험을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새롭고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고비를 잘 넘기면 내가 알던 세상을 넘어서며 보다 넓고 새로운 세계가 열리면서 또한 내 삶의 폭도 깊이도 달라집니다. 그걸 보면서 모험은 해볼만 하다. 쉽지는 않다. 근데 모험은 해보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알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도 아는데 모험을 안 해보면 나는 항상 그 자리인 거예요. 그러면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예.
두 번째, 잘못된 판단과 결정이 내려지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지 말아야 합니다. 이삭은 나이가 들면서 눈이 어두워지고 인정에 치우쳐서 에서에게 그냥 관습대로 장자의 축복을 하려 했습니다. 리브가도 에서의 어머니이니 한편으로는 그냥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것을 묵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서가 신앙의 전승에는 관심도 없고 장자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질 수 없는 아들이 자명한데 이를 묵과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브가가 위험을 감수하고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인도함으로써 이삭을 일깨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아, 이게 아니구나. 아, 이게 아니구나. 리브가로서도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일이 잘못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묵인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큰 재앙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갈등과 고민이 있지만 각 사람이 자기 자리를 찾도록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세종대왕이 몇째였죠? 셋째였잖아요. 원래 관습대로 하면은 양녕대군인가가 왕이 됐어야 됐어요. 근데 양녕대군이 왕이 됐을 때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을까? 세종대왕이 왕이 돼서 한글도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 사람이 왕이 될 사람인가? 장자의 원칙이라는 게 있긴 있었지만 정말 왕이 될 사람인가 아닌가? 그거에 대한 선택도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냥 리브가도 아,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냥 에서가 장자니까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관습대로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삭의 뜻에 그냥 모른 척하고 따르자 이렇게 했었으면 또 어떻게 역사가 달라졌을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모험을 해야 할 때 모험을 함으로 우리의 삶의 세계가 넓어지고 정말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처럼 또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각기 선택의 결과는 다르겠지만 정말 분별력을 갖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인정에 따라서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에 따라 분별력을 갖고 아닌 건 아닌 거라는 거를 인정을 하면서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모험이 필요한데 뒤로 물러서거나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모험을 감당하며 새로운 세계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인정에 치우치거나 분별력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